안녕 얘들아. 자, 409번 하자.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인 4차 함수의 도함수야. 얘가 f'x가 다음과 같다. 자, f'x가 x는 a에서 극대값을 가질 때 보이는 그대로야. 보기에서 옳은 것. X는 4에서 극소값을 가지냐. 여기서 읽을 수 있잖아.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맞불소 뿔마대 맞불소 맞불소 극소 맞지? X는 4에서 극소값을 갖는다. 맞다. 뭐 감소하다 증가하다 감소하다 증가하다 뭐 이런 거 생각하지 말고 그냥 맞불소 맞불소 뿔마대 그냥 내용을 몰라서 우리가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빠르게 그냥 맞불소 뿔마대 맞불소 코뿔소하고 비슷하잖아. 그냥 뿔마대 마대자 알겠지? 아, 맞불소 이거는 가볍게 맞지? 그 다음에 자 t가 a하고 b 사이래. T가 a하고 b 사이래. 얘가 t래. 얘가 t라고. 알겠지? T래. 어쨌든 t라고. T래. 그러면 얘 평균 변화율? 평균 변화율하고 미분계수하고 평균값 정리. 그럼 뭐 이거 형식적으로 A하고 닫힌 구간 A하고 T에서 그지? 연속이고 열린 구간 A하고 T에서 미분 가능하면 평균값 정리에 의해서 그지? 그러면 요 뭐 F'C는 T-A FT-FA를 만족하는 C가 뭐하고 뭐 사이에? A하고 T 사이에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이 말 아니야? 알겠지? 자, A하고 T 사이에 A하고 T 사이에 A하고 T 사이에 F'C 얘가 C잖아. F'C 값이 얘 값이야. 지금 얘는 F'X이기 때문에 A하고 T 사이에 F'C는 얘의 값이야. 얘를 만족하는 C가 A하고 T 사이에 적어도 하나 존재하지. 오. 그 다음 얘도 마찬가지. B하고 닫힌 구간 B하고 T 사이에서 연속, 열린 구간 B하고 T 사이에서 미분 가능. 그지? 평균값 정리에 의해서 F'D는 T-B, FT-FB를 만족하는 D가 뭐야? B하고 아니 T하고 그치?
T하고 B 사이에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잖아. 맞니? T-B. 맞지? 알겠니? 자, T하고 B 사이에 D가 존재해. D가. 그러면 F'D는 이거, 이 평균 변화율하고 같은 거 존재한단 말이야. 그지? 그럼 비교해봐. F'C하고 F'D하고 비교하니까 누가 커? 얘 크잖아. 맞잖아. 알겠지? A하고 T 사이에 F'C는 얘를 만족하는 게 존재하고, 그 다음에 T하고 B 사이에 F'D는 이것과 같은 게 존재한다고. 알겠지? T하고 B 사이에. 그래서 비교해보니까 아, 얘가 크구나. 맞다는 거지. 평균값 정리야. 그 다음에 이건 한번 볼까? 자, 이건 어차피 그래프는 그리긴 그려야 되겠어. 이거 우리 할 수 있잖아. F4 마이너스 FA는 0이니까, 아하, F4하고 FA하고 같다라는 거지. 이럴 때 y는 fx와 y는 fa는 서로 다른 세 점에서 만나니, 자, 저 그래프 그려보면 되겠지. prime 0을 기준으로 해서, prime 0이지? Prime 0을 기준으로 해서, prime 0, 감소하다가 prime 0, 증가하다가 prime 0, 감소하다 prime 0, 증가하다가. 근데 A는 이쪽이거든. 여기가 A야. A 값이야. 얘랑 F4하고 값이 같대. 아하. 한참 올라가야 되겠구나. 그지? 한참 올라가야 되겠구나. 이렇게 돼야 되니까. 예. 무슨 말인지 알겠니? 요렇게. 요렇게. 아이고. 얘가 FA잖아. 그 다음 F4잖아. 응? FA하고 F4가 뭐라 해야 돼? 값이 같다고. X축이 아니라 값이 같다고. 알겠지? 아, 값이 같다고. 그래, y는 fx와 FA는 뭐 얘가 지금 FA잖아. FA가 F4고 얘가 y는 FA잖아.
Y는 fx하고 y는 fx하고 y는 fa하고 서로 다른 세 점에서 만남이 하나, 둘, 셋. 맞지? FA하고 F4하고 값이 같다고. 그래서 요렇게 그렸다고. 여기는 FA, F4야. 그럼 y는 fx하고 y는 fa하고 교점은 3개가 되는 거야. 얘도 맞다라는 거야. 평균값 정리하고. 뭐 이건 뭐 특별히 어려운 건 아니고. 그지? F4 마이너스 FA는 0이니까 F4는 FA. 됐지? 자, 다음 문제로 찾아올게.